나모 따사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사. 나모 따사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사. 나모 따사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마 삼부타사. 붓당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비 붓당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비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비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비 붓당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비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비 상강 사라낭 가차미. 차이마니 비카웨 아누사띠타나니 까따마니 차 이다 아리아사와꼬 따따가땅 아누사라띠 이티피소 바가와라항 삼마삼부토 위짜차라나 삼판노 수가토 로카위두 아누따로 부리사담마사라티 사타데와 마누사낭 붓도 바가와티. 비구들이여, 여섯 가지 계속해서 생각함의 장소가 있다. 무엇이 여섯인가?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붓다를 계속해서 생각한다. 그분 부처님은 모든 번뇌 떠나신 분, 스스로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신 분, 지혜 덕행 두루 함께 갖추신 분, 진리의 길 보이신 분, 세상 일을 모두 훤히 아시는 분, 어리석은 이도 잘 이끄시는 위엄는 분, 모든 천상과 인간의 스승, 깨달으신 분, 존귀하신 분입니다. 뿌나짜빠랑 아리아사와코 담망 아누사라띠 수와카도 바가와타 담모 산디티코 아칼리코 에히파시코 오파나이코 빠짜땅 웨디타포 윈유히티.
다시 성스러운 제자는 담마를 계속해서 생각한다. 부처님에 의해 잘 설해진 담마는 즉시 확인할 수 있고 결과 바로 나타나니 와서 보라는 것이며 니바나로 이끌고 지혜로운이 스스로 보아 깨달을 수 있는 진리입니다. 뿌나짜빠랑 아리야사와코 상강 아누사라띠 수빠티판노 바가와토 사와카 상고 우주빠티판노 바가와토 사와카 상고 니아야빠티판노 바가와토 사와카 상고 사미찌빠티판노 바가와토 사와카 상고 야디당 짜따리 부리사 유가니 아타 부리사 뿌깔라 에사 바가와토 사와카 상고 아후네요 바후네요 다키네요 안잘리깔라니요 아누따랑 분야케땅 로카사티. 다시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상가를 계속해서 생각한다. 진지하게 수행하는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 정확하게 수행하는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 올바르게 수행하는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 여법하게 수행하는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 이분들 네 쌍의 대장부여 여덟 무리의 상자들, 이분들이 부처님의 제자들인 상가이니 공양 올릴 가치 있는 분들, 환영할 가치 있는 분들, 보시 올릴 가치 있는 분들, 합장 공경할 가치 있는 분들이며 이 세상에서 비교할 수 없는 복을 심는 대상입니다. 뿌나짜빠랑 아리아사와코 아따노 실라니 아누사라띠 아칸다니 아치다니 아사발라니 아까마사니 부지사니 윈유파사타니 아빠라마타니 사마디 상와타니까니. 다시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자신의 계를 계속해서 생각한다. 나에게는 훼손되지 않고 뚫어지지 않고 오점이 없고 얼룩지지 않고 벗어났고 제자들이 찬탄하고 비난받지 않고 삼매로 인도한다. 뿌나짜빠랑 아리아사와코 아따노 짜강 아누사라띠 라바 왔다메 술라땅 왔다메 요항 마체라 말라 파리유티따야 빠자야 위가타 말라 마체레나 제타사 아가랑 아짜와사미 무따짜고 빠야타빠니 오사카라또 야짜요고 다나상위 바가라또띠.
다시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자신의 보시를 계속해서 생각한다. 나는 인색함의 때에 얽매인 사람들 가운데서 인색함의 때가 없는 마음으로 재가에 산다. 아낌없이 보시하고 손은 깨끗하고 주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의 요구에 반드시 부응하고 보시하고 나누어 가지는 것을 좋아한다. 그러니 이것은 참으로 내게 이득이구나. 이것은 참으로 내게 큰 이득이구나. 뿌나짜빠랑 아리야 사와꼬 데와따 누사띵 바웨띠 산티데와 짜뚜 마하라지카 산티데와 따와띵사 산티데와 야마 산티데와 뚜시타 산티데와 님마나라띠노 산티데와 파라님미따와 사와띠노 산티데와 브라흐마까이가 산티데와 따뚜따리 야타루파야 사타야 사마나가타 타데와타 이토 주타 타타 우파판나 마이함피 타타루파 사타 상이자티 야타루페나 실레나 사마나가타 타데와타 이토 주타 타타 우파판나 마이함피 타타루팡 실랑 상이자티 야타루페나 수테나 사마나가타 타데와타 이토 주타 타타 우파판나 마이함피 타타루팡 수땅 상이자티 야타루페나 차게나 사마나가타 타데와타 이토 주타 타타 우파판나 마이함피 타타루포 짜고 상이자티 야타루파야 반야야 사마나가타 타데와타 이토 주타 타타 우파판나 마이함피 타타루파 반야 상이자티 띠. 다시 여기 성스러운 제자는 다음과 같이 천신을 계속해서 생각한다. 사대왕천의 신들이 있고 삼십삼천의 신들이 있고 야마천의 신들이 있고 도솔천의 신들이 있고 활학천의 신들이 있고 타화자재천의 신들이 있고 범신천의 신들이 있고 그보다 높은 천의 신들이 있다. 이런 신들은 믿음을 구족하여 여기서 죽은 뒤 그곳에 태어났다. 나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다. 이런 신들은 계를 구족하여 여기서 죽은 뒤 그곳에 태어났다. 나에게도 그런 계가 있다. 이런 신들은 배움을 구족하여 여기서 죽은 뒤 그곳에 태어났다. 나에게도 그런 배움이 있다. 이런 신들은 보시를 구족하여 여기서 죽은 뒤 그곳에 태어났다. 나에게도 그런 보시가 있다. 이런 신들은 반야를 구족하여 여기서 죽은 뒤 그곳에 태어났다. 나에게도 그런 반야가 있다. 야스민 비카베 사마예 아리아사와코 따따가땅 담망 상강 실랑 짜강 데왔다 아누사라띠 네와사 따스밍 사마예 라가 파리유티땅 찌땅 호띠 나도사 파리유티땅 찌땅 호띠 나 모하 파리유티땅 땅 호띠 우주가따 메와사 따스밍 사마예 찌땅 호띠 니칸땅 무땅 우티땅 게담하 게도띠 코비카웨 반짠넨낭 까마구나낭 아디와짜낭 이담피코 비카웨 아라만낭 까리뜨와 에와 미데 까째 사따 위수짠띠 이마니코 비카웨 차 아누사띠 타나니 띠. 비구들이여, 성스러운 제자가 이와 같이 붓다, 담마, 상가, 자신의 계, 자신의 보시, 천신을 계속해서 생각할 때 그의 마음은 탐욕에 압도되지 않고 성냄에 압도되지 않고 어리석음에 압도되지 않는다. 그때 그의 마음은 올곧아진다. 그는 욕심을 떠났고 벗어났고 여의었다. 비구들이여, 여기서 욕심이란 다섯 가닥의 까마구나의 은유적 표현이다. 비구들이여, 이것을 대상으로 삼은 뒤 여기 어떤 중생들은 청정하게 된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여섯 가지 계속해서 생각함에 장소가 있다. 예, 저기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이 독성집의 뭐 중심이 되는 경전 중에 하나고요. 어, 우리가 이제 계속 공부해서 알지만 사실은 부처님께서 알려주시는 어, 내가 어떤 것을 떠나고 어떤 자리에 머물러야 하느냐라는 그 머뭄의 기준 자리로 부처님이 세 군데 자리를 알려주시는 거죠. 바로 하나가 뭐 이런 경전에서 우리가 보았죠. 부처님, 어떤 머뭄에 우리가 자주 머물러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바로 우리가 지금 독경한 어, 계속해서 생각해야 하는 여섯 가지가 있다. 내 마음이 그저 잡다하게 이런저런 생각, 이런저런 궁리, 막 어찌 해볼까? 이렇게 가지 말고 늘 내 마음이 특별한 해야 하는 생, 시간이 아니라면 내 마음은 요 여섯 가지에 대한 계속해서 생각하는 그 자리에 머물러야 한다. 물론 이제 두 번째 머뭄은 어, 자비희사 사무량심. 요거는 아예 사무량심이란 말과 동의어가 사범주죠. 네 가지 성스러운 머뭄. 그래서 내 마음이 어디에? 자비희사, 성내지 말고 해치지 말고 내 마음은 늘 그 성냄의 반대말이 자고 어, 폭력의 반대말이 비고 그 밑으로 희사가 같이 나오죠. 이렇게 자비희사라는 네 가지 성스러움의 마음을 머물게 하라. 요게 두 번째 머뭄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뭐 어, 사념처와 사선으로 어, 우리 사념처 이러면은 까예 까야누빠스 위하라띠, 몸에서 몸을 놓치지, 관, 놓치지 않고 관찰하며 머문다. 그래서 신수심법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런가 하면 어, 사념처 수행을 통해서 성취되는 바른 삼매가 팔정도의 정정. 요 바른 삼매는 초선, 제이선, 제삼선, 제사선 네 가지 삼매로 나타나잖아. 아, 네 가지 선으로 나타나죠. 뭐 우리가 아는 거지만 하여간 선과 삼매가 이렇게 구분되는 거죠. 삼매는 어떤 형태로든 마음이 한 끝에 집중되었다라고 하면 삼매죠. 그러나 부처님이 알려주는 고멸의 길은 마음이 한 끝에 집중되었다라고 하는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죠. 물론 그 삼매가 이루어졌다 하는 상태는 아주 행복하고 아주 아주 높은 수준의 상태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어, 모든 괴로움의 뿌리가 되는 요 탐진치, 이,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자. 탐진치에는 번뇌라는 게 들어있죠. 어, 이러한 부분에서는 삼매 상태에 있다라고 해서 삼매를 아무리 고도로 끌어올려도, 최고 상태로 삼매를 끌어올려도 이러한 탐진치라고 하는 근본적인 괴로움의 뿌리가 되는 요것은 제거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탐진치를 제거해서 참으로 괴로움의 근본을 뽑아내고 고멸을 성취하자. 그 완성의 자리로 자기 존재를 소멸하고 다시 태어나지 않는다. 윤회에서 벗어난다. 아라한된다. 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요 자리를 가는 방법은 어떻게 해요? 그냥 집중에 의한 삼매가 아니라 삼매에 들되 그 삼매의 상태에서 뭐 쉽게 말하면 마음의 눈이 번쩍 뜨여가지고 삼매 상태에서 여실지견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바른 삼매라고 해서 초선, 제이선, 제삼선, 제사선 네 가지 삼매, 아, 네 가지 선을 특별하게 삼매는 삼매인데 어떤 삼매입니까? 바른 삼매입니다. 요 얘기는 뭐예요? 부처님에 의하면 네 가지 선을 제외하고 다른 삼매는 비록 마음이 한 끝에 집중되어서 삼매를 이루기는 했다 해도 이게 바른, 바른 삼매가 아니라는 거라. 뭐 그러다고 그게 나쁘다라는 말이 아니라 부처님이 알려주는 바르다라는 말은 오직 고멸로 나아가는 거잖아요. 궁극적으로 탐진치라고 하는 저 뿌리를 뽑아내고 아라한을 성취하는 요리 가는 거. 오직 요것만이 궁극적으로 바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바른 삼매라고 하면서 네 가지 선이 지고 제시되는 이유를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고멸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제 어떠한 것이 필요하냐? 이 삼매라고 하는 안정된 토대 위에서 눈을 번쩍 떠가지고 이제 우리 경전에서 어, 우리가 이제 늘 공부하는 여실지견 요거죠. 어, 있는 그대로 알고 본다. 달리 말하면 지금 대상이 된 요거, 요러한 존재들의 실상이 무엇냐? 상락아정이라는 요런 오해에서 벗어나서 존재하는 것은 어떠한 것이든 무상고무아라고 하는 실상이다. 요게 존재가 가지는 특성이다. 요걸 보는 것이 이제 여실지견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약간 포인트가 요거라. 그냥 삼매에 들어가지고 표현하자면 큰 행복, 그 행복을 다 누리고 있는 요것만 가지고는 이제 존재의 실상을 무상고무아를 다르게 보아가지고 에구 무상한 거, 한순간도 자기 자체를 유지하지 못하는 요런 것에 대해서 내가 뭐 즐기고 환영하고 묶여 있을 것이냐. 그래서 즐기지 않고 환영하지 않고 묶여 있지 않은 요거를 뭐라 그래요? 염오라고 하잖아요. 요렇게 염오하는 데부터 출발해서 사마타 위빠사나의 과정을 거쳐가지고 끝내 탐진치를 멸진, 탐진치를 뿌리 뽑아버림으로써 고멸을 완성하는 거잖아요. 아라한되는 거잖아요. 윤회에서 벗어나는 거죠. 이제 그렇게 음, 삼매는 삼매지만 바른 삼매다라고 제한적으로 제시해주는 게 팔정도인 거죠. 그러니까 팔정도가 정견부터 쭉 시작하지만 마지막이 삼매 이러지 않고 바른 삼매 이렇게 말하고, 바른 삼매가 무엇이냐 라고 하면 경전은 분명히 뭐 우리 요, 요 교재에서도 그 팔정도를 분석해준 경전에서도 분명히 음, 정견은 무엇이냐 하면 초선을 성취해서 머문다. 제이 선을 성취해서 머문다. 제삼 선을 성취해서 머문다. 제사 선을 성취해서 머문다 라고 네 가지 선으로 정의해 주거든요. 그러면 오직 요 네 가지 선만이 그 삼매의 상태에서 여실지견에서 사마타 위빠사나로 요렇게 방향 잡아서 나가는 그러한 특별한 삼매라는 의미거든요. 약간 삼매하고 바른 삼매, 다시 말하면 삼매하고 선하고 요 차이를 우리가 보아야 돼요. 그래야 어, 팔정도를 바르게 이해하고 수행이라고 하는 것이 왜 우리가 삼매를 거쳐가지고 사마타 위빠사나로 나아감으로써 고멸이 완성되는가, 참으로 우리의 수행이 어떻게 가야 되는가 하는 모든 것의 근거를 요 부분이 사실은 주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볼 때, 어, 세 가지 머뭄 중에 세 번째의 머뭄은 바로 사념처에서 어, 신수심법 각각을 놓치지 않고 관찰하며 머문다. 그리고 사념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네 가지 삼매, 여기에 대해서도 사선에, 방금도 제가 그렇게 읽어드렸지만 사선을 그렇게 말한다고요. 초선을 성취해서 머문다. 제이 선을 성취해서 머문다. 삼 선, 사 선 성취해서 머문다. 머무는 이유는 뭐냐 하면 이러한 바른 삼매 상태에 들어서 그 삼매가 유지되어야 거, 그 삼매의 상태에서 비로소 여실지견에서 염오로 사마타 위빠사나로 진행이 된다는 거거든요. 삼매에 들었다가 이거 우리가 좀 조심할 부분이 있어요. 어, 삼매에 들었다가 출정해가지고 뭐 반조한다 이렇게 표현할 때 출정한다 그러니까 삼매를 깨고 나온다 요렇게 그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에요. 어, 삼매 상태에서 이어지는 수행의 과정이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래 아무튼 이제 어, 부처님은 이렇게 머문다라고 하는 것을 세 가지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음, 세 가지 머뭄을 다 해야 되죠. 그리고 수행자라고 할 때는 뭐니 뭐니 해도 사념처 수행으로 사띠를 힘있게 하는, 그래서 사띠를 통해서 만호를 잘 제어해가지고 찌따를 삼매에 들게 하는, 그래서 어, 바른 삼매를 성취하는, 이게 이제 수행자로서 우리가 할 일이죠. 그러나 이제 그 수행자가 해야 되는 그러한 일에 앞서서 기본적으로 불자라면, 불자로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떠한 삶의 기준을 가져야 합니까? 라고 할 때, 어, 오계를 지키는 일에서부터 다 시작하지만 이러한 머뭄이라는, 그러니까 세 가지의 머뭄을 기준으로 보고 그 중에 어, 수행, 수행 외적으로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머물러야 되느냐, 일상의 삶에서 어디에 머물러야 하느냐, 요렇게 주제를 잡아보면 오늘 우리가 독경한 어, 계속해서 생각해야 하는 여섯 가지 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뭐 이건 저기 우리 법회에서도 이제 오늘 시작했으니까 앞으로 계속 요 어, 아예 경전으로 계속해서 생각해야 하는 여섯 가지를 독경하고 시작하자고요. 그러면 이제 법우님들 어, 법회에 와서는 음, 또 일주일간 내가 이러한 삶에 머물기 위한 힘을 갖자라고 해서 함께 함께 독경하는 거고, 어, 댁에 가셔서는 여러분 댁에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혼자 어, 늘 이 여섯 가지를 반복해서 생각하는 훈련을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경전을, 경전을 이렇게 혼자서라도 독경하는 어, 그런 연습이 필요하겠죠. 뭐 그렇게 하기로 하겠습니다. 이게 참 뭔가 이야기가 시작되면 시간은 너무 잘 가버려요. <laughs> 그래요. 아무튼 저기 음, 불자로서의 삶의 뭐 기준 출발 이렇게 말해도 되는 이야기니까 시간을 좀 써서 말씀드렸고요.